일주일 전에 예약을 했는데 왜 방이 없다는 건가요?
아이, 예약했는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지금은 방이 없어요.
이 근처에선 제일 큰 호텔로 알고 있는데 예약 시스템이나 고객 응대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요?
할아버지는 고객 아니니까 이제 좀 가시죠.
매니저님, 조금 전에 비어있는 팔백일 호실 청소 마치고 왔는데요.
윤선아 씨, 아직도 프런트 직원인 줄 알아? 어딜 감히 참견이야.
비록 지금은 쫓겨나서 청소하고 있지만 저는 아직 호텔의 얼굴이라는 자부심으로 일해요. 이렇게 부끄러운 호텔이 되는 건 참을 수 없어요.
미친 거 아냐? 네 일이나 잘해. 그 입 더 놀리면 어떻게 될지 각오해.
아가씨, 일 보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잠시 후 한 여자가 강아지를 안고 들어옵니다.
고객님, 죄송하지만 애완견 출입금지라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아이는 애완동물이 아니라 내 아들이고 남편 찾으러 왔으니까 빨리 비켜요. 우리 남편이 당신네 회사 인사팀장이니까 처신 잘하라고.
고객님, 이건 회장님도 지키는 규정이에요. 협조해주세요.
그때 강아지가 선아의 손을 할퀴도록 유도하는 여자.
뭐야? 우리 조이를 때려? 매니저 어디 있어요? 매니저.
아, 형수님, 무슨 일이세요?
남편 찾으러 왔는데 이 사람이 막고 있네요.
윤선아 씨, 뭐 하는 짓이야? 사과해요, 빨리.
자기야, 팔백일 호라니까 안 올라오고 뭐하고 있어?
이 청소부가 못 들어가게 하고 우리 조이를 괴롭혔어.
조이는 우리 귀한 아들이거든. 일자리 잃고 싶지 않으면 빨리 와서 사과해요.
규정대로 한 것뿐인데 왜 사과해야 하죠?
김 매니저, 부하 직원 관리가 왜 이래? 이래서 당신 승진할 수 있겠어?
윤선아 씨, 빨리 사과해.
걔한테 사과하라는 미친놈 얼굴 좀 보자.
영감은 가만히 있지 뭔데 끼어들어?
자넨 유치원 가서 공공질서랑 노인공경 좀 배워야겠구만.
어, 이 사장님, 왜 여기 계세요?
장 팀장, 자기 부인은 이 여자가 아니었잖아. 인사가 만사라 했는데 인사팀장부터 이렇게 썩어 빠졌으니 전부 갈아엎을 때가 됐구만.
회사에 자부심을 갖고 원칙을 지키는 윤선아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는 게 옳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